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7월 둘째 주는 본격적인 실적 발표 전에 있을 마지막 이벤트 기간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국 시간으로 7월 9일과 10일은 BJ 파월이 상원에 하원에 한 차례씩 나와서 연설을 하기 때문에 또다시 파월 입에서 나오는 말들로 시작은 요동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7월 11일 미국 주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높게 나오면 금리 인상한다고 난리일 거고 낮게 나오면 좋게 반응을 할지도 모르지만 어차피 시장은 월가가 짜놓은 플랜 안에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대응은 하던 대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셋째 주부터 본격적인 2분기 기업 실적 발표가 시작되고 17일에는 ASML 반도체 기업으로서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2022년도 10월 이후 상승장이 시작되면서 벌써 2년 가까이 상승장이 유지 중입니다. 어찌 보면 시간적으로 거의 다와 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만 대선 전까진 오를 거다, 계절성으로 오를 거다 등등등 뭐 때문에 오르고 내린다고 하는 말은 저는 무척 싫어합니다. 결국 주식시장이라는 건 대응이라고 봅니다. 이번 상승장이 일봉 추세로 보면 벌써 세 번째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추세가 네 번이 나올지 다섯 번이 나올지 이걸 완벽한 규칙처럼 진행된다면 너무나 주식시장 쉽게 예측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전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오파가 나온다는 보장도 없기 때문이죠. 아무튼 현재 세 번째 일봉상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걸 제가 화면에 녹색 파동에 체크를 해놓았습니다. 다만 이게 얼마나 길게 갈지는 저도 모르고 늘 체크하고 대응을 할 뿐입니다. 일단 이 상품은 QQQ ETF 일봉 차트임을 알려드립니다. 2019년도에는 상승이 세 번의 추세 이후 코로나가 터지면서 일봉상 480일 이평선까지도 밀렸고 코로나 이후에는 짧고 긴 5번의 상승 후에 2022년도 대세 하락장이 1년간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세 번의 상승 추세가 진행 중입니다. 결국 우리는 상승장 때 시드머니를 차곡차곡 잘 늘려두었다가 하락장이 나올 즈음에는 손절을 하던 현금 관망을 하던 뭔가 액션을 취해야 하지만 이미 매수하면 오르는 나스닥을 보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은 별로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 일단 현재 일봉 차트 기준으로 나스닥이 혹은 QQQ ETF 상품이 언제쯤 현재 세 번째 상승 추세를 끝낼지부터가 중요하겠죠. 일단 그걸 공부해두고 상승이 이 정도면 끝나겠구나. 그렇다면 다음에는 어디까지 떨어지겠구나. 보통 일봉상 상승 추세가 끝나면 80에서 120일 이평선까지 밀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일반적인 투자자 머릿속에서는 일봉상 80에서 120일 이평선까지만 떨어지는구나. 거기서만 분할 매수 세게 받으면 부자 되겠는데? 혹은 수익률 크게 챙길 수 있겠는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 법칙을 깨는 순간이 나오죠. 그럴 때는 왜 이러지? 계속 이래왔는데? 계속 이래왔는데 그게 아니다 싶으면 뭔가 이상함을 인지하고 빠르게 손절을 치던가 해야죠. 하지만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은 뭐 그래도 올라가겠지 하다가 고점 대비 한 배수 상품 기준으로 25에서 30% 하락을 때려맞습니다. 그리 되면 3배수 상품은 어느 순간 마이너스 60% 이상 찍어버리는 건 아주 흔한 일이죠. 근데 또 학습 효과가 너무나 강했기에 2022년도처럼 계속 물타면 회복하고 부자 될 수 있다라는 마인드가 생기면 또다시 에이 별거 아니야 하면서 계속 월급 받으면 물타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물론 앞으로 올 수도 혹은 안 올 수도 있는 하락장이 1년만 이어질지 2년 동안 이어질지 저도 모르지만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현재 나스닥은 무슨 상태인가요? 현재 신인 상태입니다. 언제 하락할지 신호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QQQ 상품에 숏은 치지 마시고 롱을 홀딩 중이라면 홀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규로 들어간다고 한다면 제 입장에서는 솔직히 TQQQ 상품은 너무 위치가 애매합니다. 물론 더 상승할 수도 있지만 그리고 전 가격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제 눌림매수 원칙이 최소한 20일 이평선 도달이기에 TQQQ 상품은 제 기준에서는 신규로 들어가기엔 너무나 애매한 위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파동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주가가 어느 정도 떨어지고 반등이 나올 때 해당 저점에 스탑 로스만 걸고 잠들면 크게 무서울 건 없습니다. 물론 일명 힙소를 잡아먹는 세력들의 속임수가 있을지라도 저점을 이탈시킨다는 것 자체가 매우 좋지 않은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상승장 때 벌어두었던 시드를 최소 손실 범위 내에서 확보를 해야 하락장에서도 차곡차곡 물량을 잘 모아서 나중에 상승장이 올 때 남들보다 2배 3배 더 빠르게 벌 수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 반도체를 집중 투자 중입니다. SOXL 상품으로 변동성은 TQQQ보다 훨씬 세죠. 다만 TQQQ 상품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너무 움직임이 한번 방향을 잡으면 one way라서 제 기준에서는 눌림매수 받기가 상당히 까다롭지만 반도체는 변동성이 거지 같지만 오히려 이 거지 같은 변동성 때문에 눌림매수 타점 잡기가 더 수월한 편입니다. 이번에도 매수를 잘했고 이익 분할 매도를 익절을 살짝 한 상태입니다.
결국 반도체 섹터도 차트 개념은 동일합니다. 긴 추세에서 상승 중일 때는 일봉상 121 이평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계속 조정을 주고 상승을 하고 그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다만 하락장이 시작되면 QQQ 하락은 잽도 안 됩니다. 반도체는 보통 QQQ보다 1.5배 정도 더 많이 떨어지기에 엄청난 변동성으로 수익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락의 낌새가 보이면 여지없이 빠르게 손절을 하던 익절을 하던 현금 확보가 가장 중요한 상품 혹은 섹터라고 봅니다. 나스닥도 이미 성장주라서 PER 개념이 의미 없지만 반도체는 워낙 경기를 타는 섹터라서 나스닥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을 힘들게 하는 비트코인 2일봉 차트입니다. 저는 여기서 일단 바닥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현재 이 지점에서 분할 매수로 첫 진입을 한 후에 무조건 전고를 간다는 생각을 일단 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녹색 stochastic 파동이 위로 돌릴 겁니다. 물론 시간이 많이 소요되겠죠. 2일봉이기 때문에 결국 녹색 파동이 위로 돌린다는 건 캔들이 20일 이평 위로 안착을 해서 내려오는 세 번째 하늘색 파동 60일 이평선을 뚫으러 간다는 개념입니다. 다만 그걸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건 모릅니다. 무조건 뚫을 거야가 아니라 뚫으면 추세를 돌렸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 결국 기어코 뚫지 못한다면 분할 매도하고 저점을 이탈시킬지 관망을 하면 되죠. 이걸 QQQ ETF 조정장 혹은 하락장일 때로 대입해서 보면 코로나 때를 보시면 캔들이 엄청나게 떨어지죠. 480일 이평선도 뚫었다가 아주 세게 반등이 나옵니다. 이때 내려가던 세 번째 하늘색 파동 60일 이평선을 못 뚫었더라면 2022년도처럼 하락이 더 길어졌을지 모르지만 단숨에 뚫고 올라가면서부터 추세를 다시 돌려버립니다. 그런데 2022년도에는 얘기가 틀려집니다. 480일 이평선 부근까지 내려왔던 캔들이 재상승을 하지만 내려오는 60일과 120일 이평선을 결국 뚫어내지 못하면서 하락이 매우 깊어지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게 됩니다. 추후에 혹은 몇 달 뒤 몇 주 뒤에 QQQ 상품이 80에서 120일 이평선까지 왔을 때 그때 다시 이 이야기를 하면 더욱 재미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비트코인은 결국 현재 2일봉 기준에서 내려오고 있는 60일 이평선과 120일 이평선이 곧 데드 크로스를 만들기 위해서 8월이나 9월쯤에 맞닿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그때까지도 비트코인이 저위치를 뚫어내지 못하고 저항을 계속 받는다면 매우 좋지 못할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과연 나스닥은 그땐 조정장일까 상승장일까가 관건인데 혹은 디커플링 되어서 나스닥이 조정장이어도 코인은 그냥 올라갈 수도 있을까? 비트코인을 그냥 개별주로 봐야 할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위험자산 순으로 보면 비트코인이 주식보다 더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나스닥이 만약 8에서 9월쯤에 조정장에 들어간다면 비트코인은 과연 안전할까입니다. 비트코인은 오히려 ETF 승인이 악재 같습니다. 결국 월가 기관들이 들어온다는 건 그만큼 자기들 입맛대로 요리조리 움직이고 싶어하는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 선물 청산으로 달러를 태우려는 속셈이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소설을 쓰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